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서인국입니다. 오늘은 제가 좀 차려입었죠. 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한 7개월 됐나? 첫 시작은 그 정도 됐고 중간에 좀 5개월에서 6개월 쉬었나? 그러고 이제 저희 팀을 만나서 열심히 일주일에 한 번 목요일 날 업로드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팔로우를 해주셔가지고 드디어 10만이 넘었습니다. 실버버튼 이제 받았어요. 오늘 가져왔습니다. 받은 지 한 2주 정도 됐는데 제가 뭐 다른 일정들 지금 드라마도 촬영하고 있어가지고 언박싱이 좀 늦어진 점 양해를 구합니다. <laughs> 양해 구하리. <laughs> 아무튼 네, 늦어졌는데 오늘 드디어 언박싱을 하게 됐습니다. 저도 너무 궁금하고 계속 제가 이거를 제 신발장 옆에다가 뒀었어요. 그래서 나갈 때마다 들어올 때마다 계속 봤었는데 드디어 영접하게 됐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칼을 깜빡하고 안 들고 와가지고 갖고 올걸. 네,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자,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이렇게 축하한다고 편지도 있네요. 나중에 읽어볼게요. 영어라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거든요. <laughs> 호, 실버 너무 이쁘다. 다른 유튜버분들의 영상과 말로만 듣던 그 실버 버튼입니다. 와, 진짜 이쁘다. 오, 이거 거울로 써도 되겠는데? 딱 책상 옆에서 두고 이렇게 이제 이에 뭐가 꼈는지 이렇게 한번 보고. <laughs> 제가 집을 좀 화이트하게 이렇게 해가지고 실버랑도 잘 어울리거든요. 집에 딱 이렇게 두면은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둘까? 기분 좋다. 여기 서인국 적혀 있는 거. 저희가 사전 질문을 받았는데 굉장히 많이 왔어요. 굉장히 많이 왔고, 그리고 외국분들도 굉장히 많이 해줘가지고 저희 팀에서 많이 줄였거든요. 뭐 안 들어갔다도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네. 자, 첫 번째 질문. 10만 구독 축하해요와 감사합니다. 오빠의 식성 호불호가 궁금해요. 저는 식성 호불호가 별로 없어요. 그 가게의 어떤 음식이라 하면은 취두부, 두리안 이렇게 사람들이 떠오르잖아요. 잘 먹어요. 취두부를 한번 먹어봤는데 처음에는 이제 접근하기 정말 어려웠어요. 이게 그 입에 넣기 전까지의 그 향이 너무 세가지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맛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잘 먹었고, 두리안도 처음에 그 냄새가 너무 역해가지고 그랬었는데 입에 딱 넣자마자 되게 달달함이 돌아가지고 괜찮았어요. 그 두 번째 질문. 인국 오빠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요. 진짜 궁금한 걸 적어볼게요. <laughs> 쩝쩝박사 인국 오빠가 요즘 좋아하는 음식이 궁금해요. 나 쩝쩝대?
나 안 쩝쩝대는데? 왜 쩝쩝 박사지? 다른 의미겠죠? 요즘 좋아하는 음식. 요즘 저 그거 좋아해요. 콩국수. 콩국수에도 면이 종류가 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쌀면으로 된 콩국수가 있는데 그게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뭐 콩국물이야 뭐 더 진하냐 무슨 콩이냐 이런 거에 좀 다를 텐데 저는 면을 더 중점을 두는 식감과 맛이랑 이런 거를. 그래서 최애는 지금 쌀면으로 된 콩국수입니다. 그것도 찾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저는 소금입니다. 이게 지역마다 다른데 저는 소금이고 설탕으로 먹는 거 한번 진짜 궁금하긴 해요. 한번 도전해 보려고요. 자, 요즘 쓰시는 향수가 궁금해요. 아니면 요즘 좋아하시는 향이요. 원래 최근에 가장 많이 썼던 게 템버린즈의 000이었어요. 근데 요즘 000을 안 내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지금 아직까지는 마음에 든 게 크게 없어서 집에 있는 거 그냥 돌아가면서 쓰는데 저는 약간 우드 향을 되게 좋아해요. 우디하고 약간 스모키한 그 향을 정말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를 선호해서 뿌립니다. 요즘 셀카 자주 찍으시나요? 궁금해요. 셀카 보고 싶어요. 셀카를 잘 안 찍어요. 그러니까 사진을 잘 안 찍어요. SNS 올릴 때도 아 이제 올릴 때 됐는데 올릴 때 됐는데 하다가도 계속 찍는 거가 습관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자꾸 뭔가 일처럼 느껴지는? 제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여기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이에요. 사실 진짜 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안 들었는데 급하니까 <laughs> 일단 쓴 거거든요. 네. 샤워할 때 순서 알려주세요. 양치질, 세수, 머리 감기, 몸 닦기. 양치질 먼저 하고요. 아니다! 수염을 먼저 밀고 그 다음에 양치질을 하고 머리를 감고, 머리 감는 게 샤워라고 포함을 할게요. 그 다음에 세수로 마무리를 합니다. 이 얼굴에 묻어있는 그런 거가 싫어가지고 마지막을 이제 폼클렌징으로 마무리합니다. 가끔씩 순서 까먹어서 마지막에 양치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양치할 때 여기 화함이 엄청 배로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약간 그거거든요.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더워 죽어도 따뜻한 물 샤워. 그래서 약간 피부가 좀 열려서 모공이 열린다 그러죠. 그래서 그런가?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가장 큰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의 매력이요. 사람들이 저를 좀 귀엽게 봐주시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그거에 따른 어떤 반전? 왜냐면 주변 사람들이 털털하고 상남자 같고 막 이렇다고 해요. 근데 또 보면 애교도 많다 그러고 또 뭐 섹시하다는 얘기도 <laughs> 좀 듣고 뭔가 다채로운 매력을 가지고 있는 어떤 반전? 야, 내 입으로 하려니까 진짜 곤욕스럽다. 그리고 보조개? <laughs> 너무 수치풀 아니냐? 아, 왜 격려와? <laughs> 인국 배우님 올해 하반기 계획이랑 혹시 도전해보고 싶은 액티비티가 있는지 궁금해요. 제가 올해 좀 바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12월에는 이제 드라마가 정해져 있고, 그리고 며칠 뒤에 팬미팅으로 동남아를 갑니다. 그리고 제가 올해 또 일본 데뷔 10주년이에요. 그래서 앨범 콘서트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올해 안에. 그리고 국내에도 지금 앨범을 낼 생각입니다. 뭐 올해나 내년 초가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렇게 지금 계획을 잡고 있고, 유튜브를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한 지가 한 달 정도 됐나요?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고 싶다라는 이제 욕심이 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다 같이 할 수 있는 부분, 콜라보 형식으로 하는 것도 정말 재밌겠다 싶어서 도전해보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인국님이라면 Q&A에 어떤 질문을 하실 건지 질문 만드는 거 어렵네요. 내가 나한테? 난 지금 나한테 궁금한 게 없는데? <laughs> 너 요즘 뭐하냐? 저는 요즘 <laughs> 드라마 찍고요. 그리고 쉬는 날 유튜브 촬영하고, 또 조금 비는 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살짝 공부를 하고 있어요. 무슨 공부를 하냐? 패스 오브 엑자일이 새로운 시즌이 도래했고 내년쯤일지 언제쯤 모르겠지만 패스 오브 엑자일 2가 나오는 게 조금씩 조금씩 풀리고 있어요. 이제 게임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유명하신 분들이 계세요. 몇몇 분 계세요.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도 제가 가입돼 있는데 그거를 보면서 아, 다음 시즌, 이제 곧 시작될 시즌에 어떤 캐릭터로 스타터를 하고 조금 꿀을 빨 것인가, currency라고 하고 막 이런 건데 그런 것들을 주워가지고 거래소를 한 다음에 뭐 이렇게 하면서 제 걸 업그레이드 하는데 제가 그 부분이 굉장히 약해서 좀 공부하고 있습니다. 보통 어려운 게임이 아니에요. 다음 질문입니다. 컴퓨터 공포 게임 하는 거 찍어주세요. 안 그래도 이거를 저희가 이제 팀을 만나면서 회의를 하잖아요. 처음에 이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저는 게임을 좋아하니까 이 게임하는 사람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거가 굉장히 재밌겠다 라고 해가지고 그런 얘기도 했었는데 그 중에 공포 게임도 있었거든요. 데바데인가? 네, 데바데도 제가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겁나 무서워요. 진짜 진짜 무서워요. 괴물한테 쫓기는 그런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제가 디아블로라든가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든가 뭐 그 외에는 이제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그걸 서치하는 게 조금 없어져서 추천받을게요. 네, 공포게임 추천받겠습니다. 자, 아이디 뒤에 숫자 8178의 의미가 있나요? 그냥 아이디 생성하면 붙는 것 같기도 하고. 네, 8178 저랑 전혀 상관없는 그거거든요. 일단 만들고 보니까 뒤에 숫자가 붙어 있는 거예요. 어? 이거 뭐지? 이거 수정할 수 있나? 몇 번 시도하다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 써야겠다. 자, 다음 질문입니다. 드라마 캐릭터 연구하실 때 참고하시는 게 있나요? 인국만의 비결이 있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뭔가를 참고한다기보다는 대본 안에 있는 상황에 좀 이해를 하려고 많이 해요. 그러니까 나한테 처하면 어떨까? 사실 이제 드라마 보시는 시청자분들이나 관객분들은 공감으로 인해서의 집중 몰입할 수 있고 공감이 돼서 같이 울고 웃고 뭔가 이러잖아요. 그것처럼 저도 대본을 보면은 그런 공감부터 시작을 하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사극을 해요. 제가 어렸을 때 봤던 것들이 플러스 되고 내가 상상할 수 있는 최고까지 어떤 극한 감정까지 가지면서 뭔가 할 수 있는 운다, 웃는다, 화낸다 통합적으로 잡혀있다면 어떻게 우느냐는 진짜 엄청나게 많거든요. 그 부분을 좀 많이 세분화해가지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그걸로 기반으로 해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성, 이 사람이 성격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운다로 도달할 수 있는 거를 좀 만들어요. 그러면서 캐릭터를 좀 만드는 편입니다. 좀 약간 전문적이지 않았어 방금? 자, 다음 질문입니다. 10만 축하드려요. 교복처럼 입는다고 했던 셔츠 추천해 주신 거 너무 잘 봤는데 가을에 입으면 좋을 것 같은 옷 추천해 주세요. 가을이 사실 옷 입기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바람막이, 맨투맨, 후드티 뭐 이런 식으로 좀 캐주얼한 거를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물론 가끔씩 이런 셔츠라든가 코트도 잘 곁들이면 좋죠. 제 다음 질문입니다. 실버버튼 너무 축하드려요. 애기야 춤을 환갑보다 더 일찍 춰주실 생각은 없는지? 하면 하는 거겠죠. 뭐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만약에 제 안에 애기야를 하겠다라는 서인국 있잖아요. 그럼 그 앞에 한 99명의 서인국이 막아요. 그 애기야를 하겠다는 서인국이 하나하나를 물리칠 때마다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근데 가끔씩 이제 무대에서 애기야를 하겠다라는 서인국이 좀 갑자기 이상한 길로 해가지고 나오긴 하거든요. 근데 이 99명이 금세 앞으로 <laughs> 나와서 하다가도 다시 들어가더라고요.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림 잘 그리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림으로 팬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 주실 수 있나요? 할 수 있는데 뭔가 좀 <laughs> 그래도 잘 그려야 그럴 텐데 그냥 혼자 끄적하는 거랑 누군가에게 뭔가 마음을 선물하는 그거는 정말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것 같아. 저는 그림을 못 그려요. 그냥 저 우쭈쭈 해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저 그림 못 그립니다. 야, 뭘 그려야 되지? 저희 팬클럽 이름이 하트라이더거든요. 그거를 포함해서 뭔가 좀 아니야. 이게 이래서 어려운 거예요. 제가 그냥 혼자 그림 그릴게요 이러면은 뭐 약간 요즘 제가 귀여운 거에 빠져가지고 뭐 이런 거 곰이에요. 사람을 찢는 곰입니다. 근데 이런 거지. 근데 마음을 담아서라니까 어려운 것 같아.
쌍하트입니다. 제 선물이에요. 아우, 이게 좀 이상하다, 이거. <laughs> 이게 좀 이상하다. 실버버튼 언박싱 기념으로 Q&A 받았는데 일단 Q&A 질문지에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전부 다 하기에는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좀 추려서 한 부분 좀 이해해 주시고 저의 궁금한 점들은 좀 해소가 됐기를 바랍니다. 뭐 개인 TMI를 하자면 저는 일단 혈액형은 B형이고요. 그리고 전갈자리인 걸로 알고 있어요. MBTI는 INTP고요. 이런 기본적인 거는 뭐, 네, 아시리라 믿습니다.
I've been keeping all your boxes in case you ever wanted to move back in again. But it's been a while and I think I need to clean my room.